여기는 물레방아 고을 함양입니다. 물레방아는 1780년 사신의 일행으로 중국 당시 청나라를 다녀온 연암 박지원 선생이 중국의 문물을 보고 듣고 쓴 열하행기를 통해 국내에 처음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러한 물레방아는 연암 선생이 1792년 함양군 안의 행담으로 부임하여 용추계곡 입구인 안심마을에 국내 최초의 물레방아를 만들어서 실용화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함양산천, 물레방아, 물을 안고 돌고, 부르집의 서방님은 라는 민요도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평화롭고 넉넉한 고향의 정취를 느끼게 해주는 물레방아는 이용후생, 실사구시라는 인실개혁의 실학사상이 깃들어 있을 뿐 아니라 조선시대 농경문화 대맥의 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물레방아고을 함양은 연암선생의 실용주의적 사상을 재조명하고 실천하고 푸른 산 맑은 물을 표현하는 함양의 아름다움을 지키고 가꿔 나가자는 국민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함양 상림의 단풍이 아주 멋있습니다.
왼쪽에는 연꽃 논이 있습니다.
이미 헤어지고 죽고 뭐.
함양 상림은 천연기념물 제154호입니다. 신라 진성여왕 때 철령군의 태수였던 보원 최치원 선생님이 재임 중에 마을과 농경지를 보호하려고 조성한 인공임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의 미천강물이 함양읍의 중앙을 흐르고 있기 때문에 홍수 피해가 번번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피해를 막기 위하여 현재와 같이 강물을 돌려 뚝을 쌓고 뚝 옆에 나무를 심어 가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양 상림은 천년의 숲이라고 합니다.
안 나는데 이런 거 이건 운동 같은데.
모자가 다정하게 지나갔습니다. 저는 3개월에 한 번 정도 이 함양숲을 옵니다.
함양 숲을 올 때마다 그림은 모두 틀립니다. 오늘은 완연한 가을 그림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왼편으로 꽃들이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었고 연꽃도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참으로 좋은 기분을 가지고 있습니다.